송영길 대표 세 곳, 종로, 안성, 청주 상당구 선거를 준비했던 분들에게 죄송하지만 이 세 곳은 우리가 공천을 하지 않겠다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그러면서 또 하나 동일 지역구 의원 연속 삼 회 삼 선 초과 금지도 제도화로 추진하겠다 이렇게 얘기를 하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리고 또 하나 윤미향, 이상직, 박덕흠 제명안을 신속히 처리하겠다 이런 얘기도 지금 하고 있습니다. 여러 가지로 파격적인 어, 얘기들을 송영길 대표가 긴급 기자회견을 통해서 이야기를 하고 있는데요. 결단이 좀 큰 것 같네요.
네, 송영길 대표 같은 경우는 다음번 총선에 출마를 하면 사실 국회의장 후보로 뭐 일 순위로 거론되는 분인데 음.
그렇죠.
개인의 정치적 이익을 다 포기하겠다라는 것이고, 이것이 이재명 대통령이 되었을 때 개인의 이익과 개인의 정치적 득세를 위해서 활동하는 민주당의 모습은 없을 것이다. 그리고 민주당의 다수 의석을 몰아줬음에도 불구하고 제대로 정치개혁을 하지 못하는 부분에 대한 반성과 저부터의 희생을 먼저 하겠습니다. 라는 국민들에게 드리는 행동으로 보여주는 말씀입니다. 그래서 이것을 그저 누가 다음번 출마 안 한다라는 것이 아니고 지금 현재 우리 정치 길목에 막혀있는, 예를 들어서 삼십 년 동안 개헌을 못하고 있는데 이 개헌의 과제를 어떻게 해야 될 것인지, 그리고 이번에 나온 몇 가지 정치개혁 과제들에 대해서도 저는 공론 위에 올려서 이번 대통령 선거와 더불어서 지금 소소한 공약들이 부각이 되고 있지만 크게 우리 대한민국의 정치개혁을 어떻게 해나갈 것인지도 이제는 우리 국민들께서 함께 고민하고 걱정하는 이런 시간이 시작되는 것 아닌가라는 생각을 하면서 저는 저 결단에 대해서 사실 안타까움과 더불어서 높은 의미를 좀 부여하고 싶습니다.
알겠습니다.